딸기 매일 먹으면 몸이 이렇게 변합니다. 최고의 슈퍼푸드 딸기의 효능 and 섭취법 완벽 정리. 딸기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심장 보호까지. 매일 딸기를 먹으면 몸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딸기의 강력한 건강 효과. 오늘 영상에서는 딸기의 항산화 효과, 건강에 주는 이점, 제대로 먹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딸기에 들어있는 강력한 영양소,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 효과, 딸기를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 주의할 점까지 완벽 정리. 끝까지 보시면 딸기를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1. 딸기란? 자연이 준 최고의 슈퍼푸드. 딸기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대표적인 과일 중 하나입니다. 맛이 달콤하고 향이 좋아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과일이지만 사실 딸기는 영양소가 풍부한 건강식품이기도 합니다. 특히 딸기는 비타민c, 폴리페놀, 식이섬유, 안토시아닌, 칼륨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 심장 건강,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딸기는 그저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슈퍼푸드입니다. 2. 딸기가 몸에 주는 7가지 놀라운 건강 효능. 강력한 항산화 효과, 노화 방지와 피부 건강 개선. 딸기에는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비타민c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노화를 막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름, 기미 예방 효과가 뛰어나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동안 피부를 유지하고 싶다면 매일 딸기를 드세요. 면역력 강화, 감기 예방과 건강보호. 딸기는 비타민C가 레몬보다도 많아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감기, 독감, 바이러스 감염 예방에 도움을 주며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환절기 감기 예방을 위해 딸기를 꾸준히 섭취하세요. 심혈관 건강과 혈액순환 개선. 딸기 속 칼륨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심장 건강을 위해 딸기를 매일 드세요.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에 도움. 딸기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당 조절을 돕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당뇨병 예방에도 좋습니다. 다이어트를 하신다면 간식으로 딸기를 선택하세요. 장 건강과 소화 기능 개선. 딸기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합니다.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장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딸기를 자주 드세요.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 딸기 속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알츠하이머 예방 및 뇌 건강 유지에 좋은 식품입니다. 두뇌 건강을 위해 딸기를 꾸준히 섭취하세요. 항암 효과, 암 예방에 도움. 딸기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대장암, 유방암, 폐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암 예방을 위한 건강식단에 딸기를 추가하세요. 3. 딸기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 생으로 먹기. 딸기는 그대로 먹는 것이 가장 영양소를 잘 섭취할 수 있는 방법. 요거트 및 견과류와 함께 먹기. 영양 균형을 맞춰 더욱 건강한 간식으로. 딸기 스무디와 주스, 항산화 성분을 간편하게 섭취 가능. 샐러드에 추가. 샐러드에 넣으면 상큼한 맛과 영양소 유피. 딸기는 가공된 제품보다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4. 딸기 섭취 시 주의할 점. 농약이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깨끗이 씻어야 함.
베이킹소다나 식초물에 5에서 10분 담근 후 씻으면 더 안전. 과다 섭취 시 혈당 상승 가능. 하루 5에서 10알 정도가 적당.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 섭취주의 딸기는 산도가 높아 속이 쓰릴 수 있음. 딸기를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해 올바른 세척법과 적정량을 지키세요. 5. 결론. 딸기 매일 먹어야 하는 이유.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 면역력을 강화해 감기 예방. 심장 건강 보호와 혈압 조절. 다이어트와 혈당 조절에 효과적. 장 건강을 돕고 소화 기능 개선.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 항암 효과로 암 예방. 딸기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건강을 지켜주는 슈퍼푸드입니다. 이제부터 딸기를 꾸준히 섭취하여 건강을 챙겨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딸기를 어떻게 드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건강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